어, 저희는 크로스오버 보컬 그룹
리베란테입니다.
리베란테!
버스킹이라는 어떤 로망이 있었는데 감회가 새로운 것 같습니다.
몇만 명 앞에서 노래해봤지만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떨리는 것 같습니다. 또 그런데 이제 저희가 계속 사중창만 주구장창 할 수는 없잖아요. 여러분, 이게 크로스오버라는 장르입니다. <laughs> 마치 첫사랑을 만난 것처럼 홀딱 반해가지고 내가 너랑 아니면은 여기서 노래 안 하겠다.
사실 이런 조합으로 할 수 있는 팀은 저희 리베란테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맞아요. 네.
저의 인생에서 뜻깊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